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아멘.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던 날 밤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벳새다로 먼저 이동시켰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배를 타고 먼저 이동했습니다. 그러나 밤이 되었을 때 출발한 배는 다음날 새벽이 될 때까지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평소라면 두 시간도 걸리지 않는 거리지만 밤새 거리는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밤새 힘겹게 노를 저었지만 제자리를 빙빙 돌 뿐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마치 제자들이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밤새워 수고하지만 힘겹게 노력하지만 원하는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힘을 다 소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성경은 제자들이 떡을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해답은 예수님이 떡을 떼시던 장면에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을 보면 예수님은 떡을 떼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기 전에 먼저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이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마치신 후에 홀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곁에서 보았지만 예수님처럼 기도할 생각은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벳새다는 제자들의 고향이고 그들이 이용하는 길은 아주 익숙한 길이며 그들이 이용하는 배 또한 아주 익숙한 도구였습니다. 익숙하고 잘 아는 길도 막힐 때가 있고 힘겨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